안녕하세요. 오늘은 좀 기이한 남녀 관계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특히 삼각관계, 굉장히 위험하고 좀 어려운 상황에 처하기 쉬운 그런 관계인데요. 결혼을 했는데도 한 번도 잠자리를 갖지 않으면 어떻게 되는지 그런 결말을 보여주는 실제 역사적 사건이 있어서 한번 소개해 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이 제목을 이렇게 결혼 후에 한 번도 잠자리를 안 하면 어떻게 되는지, 또 삼각관계 때문에 생긴 이러한 인생의 어떤 비극이라고 그럴까요? 그런 일이 어떻게 일어나는지 실제 역사적 사례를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그래서 한번 보시면 이 등장인물은 여기 이제 세 사람이 나옵니다. 이거는 정말 역사적으로도 굉장히 유명한 사례인데요. 첫 번째는 이제 존 러스킨이라는 사람입니다. 여기 이제 그 사람의 생애를 제가 이제 기간을 표시했는데 1819년에 태어나서 1900년에 죽었습니다. 그 다음에 이 부인이었던 에피 그레이라고 하는 여인은 9살 연하죠. 1828년에 태어나서 1897년에 죽습니다. 그리고 이제 제3의 사나이죠. 존 에버렛 밀레이라고 하는 화가는 그 이듬해 여인보다 한 살 아래죠. 1829년에 태어나서 여인이 죽기 1년 전에 1896년에 죽습니다. 도대체 이 세 사람은 어떻게 얽힌 관계가 되어 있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존 러스킨이라고 하는 사람은 19세기에 영국의 가장 유명하고 어떻게 보면 가장 잘 알려진 문예 비평가이자 심미적인 이상주의자였습니다. 그런데 이 사람이 어떻게 되냐면은 결국 1848년에 이제 에피 그레이하고 결혼을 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1848년이니까 이 에피라고 하는 여인이 20살 되던 해입니다. 근데 이 러스킨 가문과 이 에피 그레이 가문은 서로 잘 알았던 관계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이 가족으로 엮여서 이 여인이 워낙 미인이었기 때문에 끌린 것도 있었겠습니다만은 결혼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 이 두 사람이 이제 결혼 생활을 하면서 중간에 그 아까 얘기한 존 밀레이라고 하는 화가가 개입을 하게 되는데, 이 화가는 원래는 굉장히 유명한 화가였는데 그 Pre-Raphaelite라고 하는, 그러니까 라파엘 전기 화풍을 가졌던 그런 이 조금 독특한 화풍의 소유자였는데, 그 전 라파엘 화풍을 이 존 러스킨이 굉장히 옹호하는 비평을 많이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두 사람이 친해지게 되면서 이 같이 여행을 떠납니다. 부부가 가는데 이제 이 화가가 끼어든 거죠. 그래서 스코틀랜드로 여행을 갑니다. 그래서 스코틀랜드에서 이 밀레이가 존 러스킨의 그 폭포에 서 있는 그 자화상 같은 그림도 그려줍니다. 그건 굉장히 유명한 그림인데요. 그래서 그림도 그려주는데 그 여행에서 약간 그 기이한 행동을 합니다. 존 러스킨이. 가령 뭐 두 사람을 남겨놓고 혼자 어디로 나간다든가 뭐 이런 일들이 생기고, 또 이 밀레이가 이 여인, 그 부인의 그림을 그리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제 초상화죠. 그리게 되면서 두 사람이 가까워지게 됩니다. 그러면서 이제 이 관계가 삼각관계로 이상하게 얽히게 되는데, 놀라운 사건이 하나 터지게 됩니다. 그거는 결혼한 지 6년이 지났는데 이 부인이 갑자기 그 당시에는 이제 결혼을 교회에서 했으니까 그 교회에 이 결혼 무효 소송을 냅니다. 소송이 아니죠. 그러니까 일종의 어떤 이 교회 법정에 무효 이제 건을 청구하게 됩니다. 그래서 교회가 그거를 심리를 한 다음에 결론은 뭐냐면은 이혼이 아니고 결혼 무효 판결을 내립니다. 이 결혼은 무효다. 그래갖고 놀라운 이 스캔들이 정말 그 아주 파국적인 그러한 결론을 얻게 되니까 이 세상이 발칵 뒤집히게 됩니다. 그래서 그 당시에 그 언론에서는 심지어 뭐라고 얘기했냐면은, 그 당시에 1854년인데 6년이 지났으니까 1854년에 크리미아 전쟁이 일어났는데 그 영국의 신문에 그 크리미아 전쟁의 발발보다도 더 아주 센세이셔널한 뉴스로 신문을 장식하게 되는 게 이 존 러스킨의 그 결혼 무효 소송의 그 판결이었습니다. 그래서 1854년에 결국은 결혼이 깨지고 그 이듬해 이 에피라고 하는 이 절세 미인인 그 이 여인이 그 화가인 밀레이와 그 이듬해 1855년에 결혼을 하게 되는 이러한 이상한 사건이 생기게 된 겁니다. 자, 그러면 우선 그 존 밀레이라고 하는 화가는 어떤 화가인지 좀 얘기를 드리면, 이 밀레이는 11살에 로얄 아카데미에 입학할 정도로 굉장한 그림의 신동이었습니다. 그래서 이 밀레이가 그린 그림 중에 우리가 보통 많은 사람들이 알고 있는 그림이 하나 있는데, 그거는 햄릿에 나오는 여인인 그 오필리아를 그린 그림이 있습니다. 그 그림은 대단히 유명한 그림인데, 이렇게 물에 이렇게 시체가 이제 시체처럼 이렇게 누워 있는 그런 오필리아의 모습을 굉장히 그 환상적인 터치로 그린 그림입니다. 근데 그 그림의 유파가 아까 얘기한 대로 Pre-Raphaelite Brotherhood의 그 화풍을 따라서 그린 겁니다. 이거는 뭐냐면 그 중세 이후에 미켈란젤로나 라파엘로 같은 화풍을 따르지 않고 그 이전에 중세의 화풍으로 돌아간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그 이전에 그 자연에 대한 어떤 외경, 자연을 중시하고 또 고전이나 중세의 어떤 역사적 사실이나 신화를 바탕으로 하는 그림들을 중시하는 그런 화풍인데요. 그래서 이 사람들은 자연에 대한 어떤 섬세한 묘사, 그리고 아주 세밀한 부분을 정확하게 그리는 그러한 어떤 세밀한 묘사에 충실한 그러한 화풍이었습니다. 그럼 일단 한번 그 그림을 한번 보시면, 그 밀레이가 그린 그림을 한번 보시죠. 잠깐 여기. 이게 밀레이가 그린 그 오필리아라고 하는 그림인데, 아마 이 그림 굉장히 유명한 그림이죠. 그래서 이 여인이 아주 그 드레스를 잘 입고 있는데 그 드레스를 굉장히 섬세하게 묘사를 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그 주변에 있는 나무나 풀이나 이런 것들을 아주 섬세하게 묘사를 하고 있습니다. 이건 자연을 얼마나 중시하고 있는지를 보여주고 있는데요. 이 여인의 모습은 또한 이 두 손을 이렇게 하늘로 향해서 벌리고 있는 듯한, 어떻게 보면 자연을 이렇게 이 뭐라 그러나요?
숭배한다라고 할까요? 아니면 어떤 하늘을 이렇게 좀 받드는 듯한 그러한 모습을 하고 있습니다. 꽃들도 이렇게 물 위에 떠 있는데 아주 세밀한 그러한 묘사가 아주 돋보이는 그런 그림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밀레이가 이제 이런 그림을 그려서 유명해지니까 밀레이가 당시에 이제 그 당시에 영국은 해가 지지 않는 나라로 그 빅토리아 여왕이 이제 이 통치를 하고 있었는데 그 빅토리아 여왕의 초상화를 그리는 화가를 뽑는데 밀레이가 추천이 됩니다. 뭐 어떻게 보면 당연하겠죠. 굉장히 그 당시에 대단한 화가였으니까. 그런데 이때 놀라운 사건이 또 한 번 생깁니다. 그 소식을 전해들은 빅토리아 여왕이 단호히 거절을 합니다. 왜냐하면 그때 이미 그 존 러스킨과 부인인 에피의 사이에 끼어들어서 스캔들을 일으킨 장본인이라고 하는 것이 이미 세간에 알려졌기 때문에 이 빅토리아 여왕이 내가 그런 어떤 스캔들에 휘말린 화가로부터 내 초상화를 그릴 수 없다. 이런 아주 단호한 태도로 거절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밀레이는 이 빅토리아 여왕으로부터 아주 굉장한 냉대를 받게 되죠. 그래서 초상화를 결국 못 그리게 됩니다. 근데 이거는 사실은 세간에는 그런 아주 불륜의 관계처럼 묘사를 했지만 사실 이 세 사람 사이에는 어떤 그 육체적인 그런 불륜이라고 하는 것은 없었습니다. 단지 오히려 밀레이는 그때 그 이제 존 러스킨한테 제발 부인한테 돌아가달라, 부인한테 좀 잘해주세요. 이렇게 이제 청탁을 할 정도로 이 부부관계가 원만해지기를 바랬던 것 같습니다. 근데 이제 그것이 이루어지지 않고 결국은 이제 이 파경을 맞게 되는데, 결국은 나중에는 이제 빅토리아 여왕도 그런 사연을 알게 된 것 같습니다. 그래서 나중에 이 밀레이의 명예를 회복시켜 줍니다. 그 이 사례가 뭐냐면 남작이라고 하는 그 작위를 밀레이한테 내려줍니다. 그리고 나중에 밀레이는 로얄 아카데미 원장에 오르게 될 정도로 명예를 회복하게 되죠.
이거는 2014년에 나온 아까 말한 그 부인 에피 그레이의 그 일생을 그린 영화가 2014년에 제작이 됐습니다. 이거는 영국에서 이제 만든 영화인데요. 엠마 톰슨이라고 하는 굉장히 유명한 배우죠. 이 엠마 톰슨이 이제 이 제작을 맡았고, 이 엠마 톰슨은 이 영화에서도 이제 에피 그레이를 조언해주고 도와주고 뭐 여러 가지로 이제 좀 생활이 굉장히 결혼 생활이 어려우니까 그거에 대한 이제 조언을 해주고 이제 충고도 해주는 그런 역할을 이 영화에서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에피 그레이 배역에는 다코타 패닝이 아마 조금 인상이 비슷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이 여자의 초상하고 좀 비슷한 이 여자를 주인공으로 썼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에피 그레이의 그 생애는, 결혼 생활은 굉장히 아주 miserable한 라이프를 살았는데요. 근데 이 여자가 그 당시에 얼마나 예뻤냐면 그 세간에는 에피라고 하는 여자에 대해서 이렇게 묘사한 평가가 있습니다. 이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피조물이다. 이렇게 얘기했을 정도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이제 궁금해한 거는, 도대체 그렇게 아름다운 여인하고 결혼했는데 신혼 첫날 밤부터 결혼이 무효가 될 때까지 단 하루도 자지 않았다라고 하는 겁니다. 단 한 번도 동침하지 않는 그러한 결혼 생활을 한 거죠. 그래서 실제로 교회에서도 그 사실을 인정한 겁니다. 이 여자는 결혼한 후 6년이 지났는데도 그냥 처녀의 몸을 갖고 있다 라고 하는 것을 인정해서 결혼 무효 그 판결을 내린 것이죠. 그러면 도대체 이 존 러스킨은 왜 6년 동안의 결혼 생활을 하면서 단 한 하루도 동침을 하지 않았을까요? 거기에는 이제 여러 가지 가설이 있는데요. 일단 존 러스킨은 뭐라고 얘기를 했냐면은 그 첫날 밤 그 여자의 벗은 몸을 보고 역겨움을 느꼈다라고 실제로 본인이 표현을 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거는 그럼 왜 역겨움을 느꼈는가 하는 거죠. 이제 여기에 대해서 이제 세 가지 정도의 가설이 있는데, 첫 번째 가설은 뭐냐면, 존 러스킨이 아마 성불구자이지 않았을까 하는 그런 이제 추측도 해볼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6년 동안 이제 결혼 생활을 하면서 동침한 적도 없고, 그 이후에 혼자 된 다음에도 어떤 여인과의 어떤 그 로맨스라든지 이러한 것들이 일어나지 않았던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혹시 이 존 러스킨이 조금 성적으로 그런 기능적으로 문제가 있지 않았을까 하는 그런 추측을 할 수가 있고요. 두 번째로는 아마 존 러스킨이 소아성애자였을지도 모른다. 이런 이제 가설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 성인이 된 여인보다도 어떤 그 어린아이 혹은 소녀 같은 이러한 여인에 대한 어떤 그 추구를 하던 그러한 약간의 그 좀 뭐라 그럴까요? 좀 뭐 변태라고 그럴까요? 그럼 좀 말이 이상합니다만 하여튼 그런 성향이 있지 않았을까 하는 그러한 추론도 가능합니다. 이제 세 번째는 뭐냐면 소위 그 이 성인 여자의 벗은 몸에서 우리가 발견할 수 있는 체모, 검은 체모에 대한 혐오감. 이것이 아마 작동하지 않았을까 하는 게 세 번째 가설입니다. 근데 저는 이 세 가지 설 중에서 이제 이 세 번째 이 가설을 가장 좀 그럴듯한 가설이 아닌가 생각을 하고 있는데요. 첫날 밤에 이 에피의 벗은 몸을 보면서 그 체모를 발견하고 나서 이 존 라스킨은 그동안에 자기가 어떤 아름다운 여인의 몸에 대한 어떤 이상적인 그 이 모습, 다시 말해서 그거는 무슨 여신이나 혹은 어떤 그 뮤즈의 그 모습, 우리가 어떤 비너스나 이런 그 나신을 그릴 때 체모를 그리지 않죠. 완전히 어떤 그 이 아주 그 아름다운 그 피부만을 그리는데, 실제로 우리가 현실적인 여인의 모습에서는 그렇지가 않으니까 아마 거기서부터 어떤 뮤즈에 대한 그런 환상이 깨지면서 어떤 현실적인 생활에서의 여인과의 어떤 접촉에 혐오감이 생기지 않았을까 하는 거가 이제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 추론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저는 아마 이 세 번째 설이 가장 유력하지 않은가 생각이 듭니다. 그거는 그 존 러스킨만이 알겠죠. 근데 뭐 그 본인은 그거에 대해서 그 이후로 어떤 얘기도 하지 않았기 때문에 우리가 사실은 알 수 없습니다. 그래서 근데 존 러스킨 그 이후에도 아주 굉장히 문예 비평 또 미술가로서도 활동을 하고 여러 가지 업적을 많이 남겼죠. 제가 이러한 이제 삼각관계가 아주 어떻게 보면 기묘하기도 하지만 아주 영국적인 이상한 삼각관계라고 생각이 됩니다. 우리가 지난번에 다룬 어떤 뭐죠? 알랑 들롱이 이제 주연했던 영화, 뭐죠? Plein Soleil, 태양 가득히 같은 영화. 예, 그런 영화에 보면 거기도 이제 세 사람이 남자 두 명하고 여인이 나오지만 결국은 남자 중에 누가 죽죠. 결국은 그런 삼각관계가 유지되기 어려운데 이 세 사람은 그 이후에도 나름대로 존 러스킨과 밀레이 간에도 어떤 비평가와 화가로서의 관계는 그냥 잘 유지했던 것 같습니다. 근데 하여튼 제가 에필로그로서 마지막으로 말씀드리고 싶은 건요. 그러면 그 밀레이와 에피와 간의 결혼 생활은 어땠을까? 놀랍게도 그 두 사람은 40년 동안 죽을 때까지 해로했다고 합니다. 또 게다가 아이들도 4남 4녀 8명의 자녀를 둘 정도로 행복하게 살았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제 한 가지 걸리는 건 뭐냐면 빅토리아 여왕이 끝끝내 밀레이의 부인이 된 에피를 용납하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밀레이가 거의 나중에 말년에 죽을 때 이르러서 이제 그런 상황이 되니까 빅토리아 여왕이 이제 그 사실을 알고 시종을 통해서 뭐 내가 해줄 게 없냐 하고 아마 그렇게 시종을 통해서 문의를 했던 것 같습니다. 그랬더니 밀레이가 대답하기를 제발 내 부인을 여왕께서 만나주시면 좋겠다, 이런 말을 전가를 보냈다고 합니다. 그래서 결국 그 소원이 이루어져서 40년 만에 빅토리아 여왕이 그 밀레이의 부인이 된 에피를 윈저성에서 만나서 알현을 했다고 하는 그러한 이야기가 전해지고 있습니다.
제가 오늘 그 존 러스킨, 제가 문화경제학을 하면서 문화경제학에서도 제일 처음에 이 존 러스킨이 나옵니다. 그만큼 존 러스킨은 문화경제학에도, 그러니까 다시 말해서 어떤 이 예술품의 가치를 평가하는데 굉장히 좋은 논문을 썼기 때문에 문화경제학에서도 저희가 이제 존 러스킨을 다루는데요. 존 러스킨은 그 이후에도 그 윌리엄 터너 같은 그런 화가도 그 당시엔 잘 사람들이 이해를 하지 못하는데 굉장히 전폭적인 지지를 하는 그러한 글을 싣고 뭐 그런 아주 훌륭한 이 문예 비평가였습니다. 근데 하여튼 그러한 그 존 러스킨도 결혼 생활만큼은 정말 불행한 그런 결혼 생활을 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그 존 러스킨과 밀레이라고 하는 화가, 그리고 정말 절세 미인이었던 그 부인, 나중에는 밀레이 부인이 된 그런 에피 그레이의 이 세 사람의 어떤 기이한 인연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봤습니다. 어떻게 조금 이들의 어떤 생활에 대해서 좀 이해가 되시는지 좀 궁금해집니다. 오늘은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